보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 말씀으로 누가 복이 있는 사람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은 제목이 뭘까요, 여러분? 뭐라고 저희가 부릅니까? 팔복이라고 부릅니다. 네, 성경에는 언급되지 않은 팔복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이 본문을 팔복이라는 명칭으로 많이들 부르곤 합니다. 그리고 의외로 이러한 관례가 전 세계적으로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궁금하시지 않으셨나요? 외국에선 뭐라고 부를까? 우리는 팔복이라고 부르는데 과연 서양 문화권에선 뭐라고 부를까? 서유럽권에서는 이것을 라틴어 복되다라는 뜻의 Beatitudes를 사용하여서 8, 8이니까요. 8 Beatitudes라고 부르고, 이 그리스 정교회나 동방교회에서는 신약성경, 그러니까 신약성경이 원래 쓰여진 단어 헬라어가 헬라어로 신약성경이 써있지 않습니까? 그 헬라어 μακάριοι, 이 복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μακάριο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또한 중세 주석가들도 이 본문을 이제 라틴어니까요, octo, octo가 이제 팔을 뜻하는 거죠. Octo Beatitudes, 즉 팔복이라 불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팔복이라고 부르는 것은 꽤나 근거가 있는 명칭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우리는 이 8가지의 조건들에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그렇죠. 팔복, 8개의 복이다 보니까 8가지의 조건에 대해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조건, 애통하는 조건, 온유라는 조건 등 우리는 팔복의 조건들을 따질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팔복을 처음 읽어보셨을 때 어떠한 감상을 가지셨나요? 저는 이런 감상을 가졌습니다. 나는 어디에 속할까? 여러분, 그러시지 않습니까? 나는 어디에 속할까? 복을 받아야 되는데 나는 어디에 속하지? 그래서 재보고 혹시 안 속하면 어떻게 해야 심령을 애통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심령이 가난해질까? 심령이 가난한 건 무엇인가? 그래서 우리 설교에서도 아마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무엇이 가난한 심령인가? 어떻게 하면 애통할 수 있는 것인가? 우리는 그런 조건들을 많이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그 조건을 만족시키며 살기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서 팔복의 조건을 갖고 계신 분이 있으셔도 손 들지 마십시오. <laughs> 네. 아마 많지 않을 것입니다. 당장에 이 조건들을 보고서 그대로 나도 심령이 가난해져야겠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잘 되지 않습니다. 애통하는 자의 복을 받기 원하여서 애통할 수 없는 상황인데 내가 지금 예를 들자면 우리 집에 기쁜 일이 생겼는데 손주가 태어났는데 여러분 애통하는 자의 복을 받아야 되겠다 해서 억지로 애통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여러분, 한 번에 변할 수 없는 것입니다. 팔복을 복받는 이의 조건으로 생각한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닌 여러분 명령이 됩니다. 이렇게 해야만 복을 받을 수 있다. 우리에게 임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복은 원래 값을 매길 수 없기에 임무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거저 얻는 것이지 조건으로 획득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팔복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5장 전에 4장의 맥락을 함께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읽은 5장 전 4장 12절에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본격적으로 천국을 선포하시고 그의 제자들을 부르기 시작하십니다. 그 가르치심이 권위 있고 놀라워서 각종 병들린 자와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등등 수많은 연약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말라기 이후에 묵시가 없어진 세상 가운데 로마의 지배를 받고 살았던 그들, 특별히 이 가운데 등장하는 이 예수님을 따르던 가난한 자들에게는 인생의 소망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어떤 좋은 소식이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그때는 일기예보도 없었을 거니까 오늘 예를 들어 오늘 아침에 일기예보를 들으신 분은 눈이 온다는 사실을 듣고 설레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들에게는 인생을 통틀어서 복된 소식, 즐거운 소식이 한 번도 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이 메시아라고 불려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을 선포하고 천국을 말하고 있다니 그들에게는 너무나도 신선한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기 위하여서 일상의 삶을 살아내기도 고되지만 많은 무리가, 심지어 오늘 누가 모였다고 합니까? 병든 자들이 모인 것입니다. 병든 자들이 거동을 하기도 쉽지 않지만 그 몸을 이끌고 예수님을 따라갔던 것입니다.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었던 그 구원의 말씀, 예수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듣기 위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였을 때 오늘 5장 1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주님께서 자신을 향하여 모인 이 연약한 자들을 보시고 산 위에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연약한 세상에 의지할 것 없는 자들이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시는 주님 앞에 모여들었고 그분의 입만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아, 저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더라. 예수님께서 권위를 높이기 위해서 산 위에 오르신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올라가야 밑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보이고, 네, 마이크도 없는 시절이니까요. 그 위에 올라가서 선포를 하셔야 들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산 위에 오르셨고 많은 무리가 그 밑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하실 수 있겠죠? 어떤 그림이었을지. 그리고 예수님의 입속에서 무슨 말이 나올까? 그 입술만을 주목하여 보고 있는 상황이 바로 오늘 이 마태복음 5장의 상황인 것입니다. 그분의 입만을 그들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실까? 나는 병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병자도 구원하셨다고 하시던데 과연 무슨 말씀을 오늘 하실까? 나는 가난한데 예수님께서는 무엇라 말씀하실까? 나는 복을 받지 못한 사람인데 나에게는 귀신 들린 형제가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과연 무엇라 말씀하실까? 우리 모두는 율법의 기준으로는 의롭지 못한 사람들인데 저분은 우리를 무엇라 말씀하실까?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투바이혼, 복이 있도다라는 뜻입니다. 제가 굳이 원어를 쓴 것은 투바이혼이라는 당시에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살았던 예수님께서 실제로 사용하신 언어는 이 아람어라는 언어였습니다. 우리가 읽는 신약성경 원문에는 당시 예수님이 사용하신 언어가 아니라 고대 근동지방의 대표어였던 헬라어로 신약성경이 쓰여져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카리오이, 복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그러나 헬라어를 쓰지 않았고 이제 아람어를 실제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예수님이 한국에서 오셔서 한국말로 말씀을 하셨는데 전 세계인이 알아듣기에 더 좋은 표준어는 아무래도 영어니까 성경은 영어로 기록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어의 위치에 있는 것이 헬라어고 예수님이 쓰셨던 한국말의 위치에 있는 것이 바로 실제 아람어인 것입니다. 그 아람어로 예수님께서 투바이혼, 복이 있도다 라고 선포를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입만을 바라보고 있던 그들에게 복이 있도다 라고 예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이 아람어의 어순, 특별히 이 헬라어와 아람어의 어순이 같은데 우리나라의 어순과 달라서 우리나라식의 표현으로 하자면 예수님이 입을 여셨을 때 그러셨겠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렇게 말씀을 시작을 하셨다면 아마 그 자리에 모였던 사람 중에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만 예수님께 집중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여러분을 보고 말씀하실 때 김씨는 이러면 이제 김씨이신 분들만 저를 바라보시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어려운 사람들, 연약한 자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입술만을 바라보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복이 있도다 라고 선포를 하신 것입니다. 그 수많은 인파 속에서 정적을 깨고 투바이혼, 복이 있도다 라고 외치셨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외치시지 않았을까요? 복이 있도다! 그리고 그들을 응시하셨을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표정으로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우리 중에 누가 복이 있는가? 여기 모인 사람들이 다 나처럼 불행하지는 않은가 보구나. 주님이 복받은 어떤 부자를 부르시나 보다. 칭찬받을 만한 어떤 자를 부르시나 보다. 그 짧은 순간 그들은 그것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연이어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이 선포됩니다. 투바이혼, 복되도다. 르메스케네, 가난한 너희들아. 루브아흐, 그 영혼이, 가난한 너희의 영혼을 가진 자가 복되다 라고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잠깐, 뭐라고요? 영혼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요? 아마 몇몇 사람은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돌이켜 다시 한번 예수님은 선포하십니다. 투바이혼, 복되도다. 라아빌레, 슬퍼하는 자들아. 당시 유대교의 관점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축복이 선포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조건들은 그들이 넘볼 수 없는 것이 아닌 거울에 비친 것처럼 거울에 비친 것과 같은 자신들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절대로 복의 조건이 될 수 없는 그 조건들을 언급하시기 앞서 먼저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투바이혼. 예수님은 복받을 인간의 조건을 제시하신 것이 아니라 먼저 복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 이후에 덧붙인 소위 조건들처럼 우리가 이해하는 것들은 모두 그들의 그 연약한 자들의 현 상황이었습니다. 그들은 심령이 가난했기에 예수님께 왔고, 애통했기에 예수님 앞에서 울었고, 의에 주렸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갈급해했고, 세상에서 약하게 눌렸기에 온유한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가 복되다, 그 모습 그대로 너희가 복되다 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팔복을 읽고 그 조건에 맞추려고 고군분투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가난한 심령을 갖는 것인가? 그러나 만약에 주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오셨다면 아마 이렇게 선포하지 않으셨을까요? 복되도다, 자기 집이 없는 자들아. 기뻐하시는 분이 한 분도 없는 거 보니까 <laughs> 예, 풍족하신 것 같습니다. 복되도다, 노후 준비가 안 된 자들아. 네, 감사합니다. 복되도다, 매일 불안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아. 복되도다, 가정이 깨어진 자들아.
아마도 우리 가운데 가장 연약한 자들의 상황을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복을 선포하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왜 복이 됩니까? 여러분, 사실 이 모든 조건은 다른 모든 곳에서는 복이 될 수 없는 조건들입니다. 오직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그것을 선포하시기에 그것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가 아닌 다른 모든 곳에서 여러분, 가난한 심령은 어떻게 결말을 맞이합니까? 슬픔으로 끝납니다. 애통하는 자의 눈물을 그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것이 세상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아마 더 많은 부당함을 견뎌야 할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무엇을 뜻하나요? 그의 주변에 정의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는 불의의 한가운데서 고통을 감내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다 복이 되지 못하는 이것들이 지금 복이 되는 이유는 바로 그들이 예수님 앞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그들 앞에서 말씀으로 복되도다 라고 선포하시기에 이 8가지의 상황들이, 조건들이 그들에게, 예수님 앞에 앉아있는 그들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복은 어떠한 이렇게 살아라, 가난한 심령으로 살아라, 애통해야 된다 라고 말하는 윤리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선언인 것입니다. 팔복은 개인의 도덕적 자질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팔복은 하나님 나라가 누구에게 임하는가를 보여주는 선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약하고 낮은 자들에게 먼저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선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 가난한 자들, 저 애통하는 자들, 저 눈물 많은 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첫 손님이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강한 자, 가진 자, 지배하는 자보다 약하고 상한 자를 먼저 품기 때문이다. 한 목사님이 수십 년간 교회에서 섬기다 은퇴를 하셨습니다. 그분에게 한 신학생이 물었습니다. <clears throat> 목사님, 목회하시면서 가장 은혜가 된 순간이 언제였습니까? 그 목사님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가장 힘든 사람, 가장 약한 사람, 가장 모든 것을 포기한 사람이 예배당 가장 앞자리에 앉아 말씀 한 구절에 눈물 흘리는 모습이었네. 그때마다 느꼈지. 예수님은 여전히 가장 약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말이야. 여러분, 예수님 앞에 모였던, 오늘 본문에 예수님 앞에 모였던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그랬습니다. 정말 약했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왔던 것입니다. 우리가 복의 조건이라 생각하고 추앙하고 가지고 싶어 했던, 소망했던 그 모든 것들은 사실은 그들의 복받지 못할 모든 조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팔복은 단지 삶의 원칙이 아닙니다. 복을 받을 수 있는 여러분 신비한 주문이 아닙니다. 팔복을 읽으시고 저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팔복의 대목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 이 이제 복이거든요. 마음이 청결한 것은 무엇일까? 많이 묵상하고 마음이 청결해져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해보았지만 여러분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상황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이 청결한 자를 예비하셨습니다. 물론 저는 그것을 그래서 사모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사모할 수 있으나 여러분 우리의 열심으로 그것을 갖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복을 받을 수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선언 앞에 서 있다면 우리가 가진 그 어떠한 악조건이라도 팔복을 넘어 구복, 더 넘어서는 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시작하신 새로운 질서가 바로 그것입니다. 율법이 말하기를 의로운 자, 죄를 짓지 않는 자, 정결한 자, 그러한 자가 하나님 앞에 복을 누리고 재물을 얻고 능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율법의 선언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이 아닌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 가난한 자, 울고 있는 자, 화평케 하는 자, 그러한 자들이 복되도다라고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의 이 사역은, 이 신약 성경에 주님의 사역을 시작하시고 하셨던 이 모든 사역들은 구약의 율법을 뛰어넘는 사역이 된 것입니다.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팔복은 조건의 목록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있는 자가 누리는 복의 선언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그 자리, 그분의 음성이 들리는 그 자리, 그분의 발 앞에 엎드린 그 자리가 이미 복된 자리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그 자리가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그 자리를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앞에 계신 주님은 여전히 여러분에게 복되도다, 투바이 혼이라고 외치고 계십니까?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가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 세상에 나아가서 어떤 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나는 심령이 가난합니다. 아무리 외쳐도 세상은 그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습니다. 그게 복이 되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설 때만이 우리의 모든 연약함의 조건들이 축복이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 오신 분들 중에도 심령이 가난한 분이 계실 것입니다. 애통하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부끄러움 당하신 분이 계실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정죄당하고 고개를 들 낯이 없는 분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설 때 주님께서 바로 그 의로운 자가 아닌 연약한 자들, 그 자들을 바라보며 우리를 바라보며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복되도다.
그렇다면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복되도다, 너희가 복되도다. 왜냐하면 예수님 앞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찬송가 488장, 이러한 찬송이죠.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여러분, 우리 몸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심령이 가난한 것입니까? 애통하는 것입니까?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조건들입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매일 기도하고 열심을 드리는 것입니까? 이 몸의 소망 무언가? 무엇이라 고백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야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팔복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복되다. 왜냐하면 너희는 지금 예수님의 눈앞에 서 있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부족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발등상 아래에 있으면서도 우리의 부족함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께서 만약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셔서, 높은 자리에서, 이 자리가 제일 높네요. 이 자리에 나오셔서 복되도다 라고 했을 때 저요? 라고 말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아무리 돌아봐도 복될 조건이 없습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저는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바라보시며 너의 삶이 복되도다 라고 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인정하기에, 세상이 바라보기에도 좋은 복들의 조건을 갖추고 계셔서 복되도다 라고 말했을 때 저요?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그 복을 절대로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와 함께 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생활이 가난한 자, 연약한 자와 하나님은 제일 먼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을 선언하십니다. 실패한 사람도, 방향을 잃은 사람도, 마음이 무너진 사람도, 눈물 속에 있는 사람도 예수님 발 앞에 나온 자는 누구나 복된 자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러한 자, 그러한 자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자가 바로 진정한 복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복되도다 선포하시는 내 앞에 나오셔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약점이다 내가 생각했던 그것을 복되도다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성탄을 기다리는 대강절입니다. 우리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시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데 어찌 우리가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 오늘도 주님을 내 마음 가장 귀한 자리에 모시기를 원합니다. 나의 모든 환경과 상관없이 은혜를 주시며 축복을 선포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 기다립니다. 고백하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올해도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십니다. 작년에도 오셨고 올해도 오시고 내년에도 오실까요? 내년에도 오시겠죠. 왜 이렇게 매년 주님은 다시 오실까요? 우리가 그 마음을 잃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앞에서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연약한 인생을 복되도다 말씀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자꾸 잃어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그 예수님을 다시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여러분 앞에 찾아오셔서 여러분 무슨 고민이 있으십니까? 무슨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무슨 연약함이 있으십니까? 어떠한 부끄러움이 있으십니까? 주님께서 여러분 앞에 나오셔서 너의 그 부끄러움이 복되도다 말씀하시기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